롯데가 새 외국인 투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애런 윌커슨 선수인데 어떤 스타일인지 그리고 팀 내 기대. 전반기 막판에 롯데가 상당히 좀 부진했죠. 현재 팀 분위기는 좀 어떤지. 그리고 오늘 LG와 NC가 대주자요원 그리고 불펜 투수 트레이드를 단행을 했습니다. 트레이드 마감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2주도 안 남았는데 향후 전망도 단장들이 또 모이는 자리가 또 있거든요. 그런 트레이드 전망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가 지난 11일에 외국인 타자 잭 렉스 선수 보내고 니코 구드럼 선수 외국인 타자죠. 영입을 했는데 일주일 만에 외국인 투수도 바꿨습니다. 뭐 예상이 됐던 부분이고 스트레일리 선수를 waiver 공시를 하고 윌커슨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스트레일리 선수가 88년생, 윌커슨 선수가 89년생, 만으로 35세, 34세, 나이가 좀 있는 선수인데 윌커슨 선수도 뭐 한 살을 어리긴 합니다만 윌커슨 선수 지난해 일본에서 뛰면서 한신에서 14경기에서 70과 3분의 2이닝 5승 5패 평균 자책점 4.08이었습니다. 롯데 구단 얘기입니다. 패스트볼 움직임 뛰어나다. 변화구 제구력 강점. 일본 프로리그 경험을 통해서 아시아 야구 적응력을 높게 평가. 근데 윌커슨 선수는 KBO 도전 감사하다. 그리고 리그 인기 구단 롯데 일원이 돼서 자랑스럽다. 팀의 우승에 기여. 19일에 입국을 합니다. 롯데가 이제 외국인 교체 카드 2장을 다 썼습니다. 전반기 막판에 롯데가 엄청 추락했어. 뭔가 이제 반전이 좀 필요한 상황. 트레이드 아니면 외국인 이 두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전력 보강에. 근데 뭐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지금 성적이 너무 다닥다닥. 롯데가 생각은 있었는데 잘 이루어지지 않고, 그렇다면 외국인 교체 말고 달리 전력 보강 방안이 없으니까 교체 카드 다 썼습니다. 전반기 딱 막판에 바로 교체를 했죠. 이미 6월 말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고, 타구단 반응은 뭐 당연한 것 아닌가. 렉스 선수는 무릎 부상이 뭐 잘 낫지 않으니까 뭐 교체는 시간 문제라는 이야기를 많은 타구단의 관계자들이 저한테도 했는데, 뭐 A구단 단장 이야기입니다. 뭐 어쩔 수 없는 수순. 예, 그리고 스탠리는 타팀 입장에서 봐도 구위 하락이 좀 뚜렷했다. 왜 좋았던 모습을 그때 뭐 탈삼진왕 좋았던 모습을 아는 터라 더 그랬다 이런 이야기도 했는데, 뭐 타구단에서도 롯데가 이렇게 움직일 거라는 걸 알고 있었고 타구단 스카우트 팀에서도 롯데가 이미 움직이고 있다는 그런 움직임을 뭐 저한테도 이야기를 많이 해줬었습니다. 롯데 구단 얘기입니다. 외국인 뭐 와봐야 아는지만 그래도 기대를 하고 있고, 공이 빠르진 않지만 숨김 동작, 예, 숨김 동작 이 deception 요게 좋아서 타자가 느끼는 체감속도 빠르고 최고 이제 92마일이면 시속 한 148km? 그리고 이게 이제 경기 중에 나온 스피드인데 제구 익스텐션이 좋고 스피드에 비해서는 오히려 좀 치기 까다로운 스타일이고 경기 운영 능력이 좋고 변화구 좋고 경험이 있고, 일본 성적은 뭐 알칸타라 못지않다. 오히려 뭐 알칸타라보다 좋은 것 아닌가. 실제 뭐 좋은 건 맞습니다. 수치상으로도 오히려 나았고, 구위 자체가 뛰어난 선수 아니지만 제구 좋고 일본 경험도 우리가 높게 썼다. 7월 15일에 옵트아웃된 선수. 네. 마이너리그 성적은 좋지 않지만 그 마이너리그가 타고 투저고 또 그 구장이 오클랜드 트리플 A인데 구장이 타자 친화적인 부분도 있다. 투수가 좀 힘든 오클랜드 트리플 A 라스베이거스 에비에이터스에서 요 뛰었습니다. 리그가 좀 타구 투저, 맞으면 좀 장타로 이어지는 그런 경우가 많고 트리플 A 성적이 올해 14경기 3승 2패 47이닝에 평균 자책점 6.51, 뭐 자책점 좀 높습니다. 근데 탈삼진이 53개입니다. 이닝보다 많아요. 이닝보다 탈삼진이 더 많다. 볼넷이 14개입니다. 성적은 좋지 않지만 트랙맨 데이터 확인 결과 구위 자체는 좀 문제없다. 롯데가 이렇게 좀 판단을 했고, 윌커슨 선수 첫 등판이 언제쯤일까? 후반기 첫 3연전인 키움전은 좀 어렵다. 두 번째 3연전 마지막 주 주중에 그 다음 주 주중 잠실 두산 3연전 등판 가능성이 좀 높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롯데 선수단 내부 분위기는 롯데가 지금 막 하락세가 두드러집니다. 팬들이 아 이거 뭐 어디 끝까지 가는 거, 어떤 팬은 야 1위부터 9위까지 하는 최초의 팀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뭐 이렇게 굉장히 7년 만에 5위로 전반기를 마쳤습니다. 롯데가. 근데 이제 팬들은 굉장히 불안합니다. 실제 전반기 막판부터 조금 안 좋죠. 투타가 다 무너지다 보니까 늘 하위권이다 보니까 패배의식이 좀 짙어요. 뭔가 반전이 필요한 롯데. 그래서 올해는 진짜 뭔가 보여줘야 앞으로도 더 나아간다는 거죠. 올해 굉장히 중요하다. 가을 야구 어떻게든 해야 된다. 이런 절박함이 있습니다. 주장인 안치홍 선수를 비롯해 선수단 내 분위기는 예상외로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정말 해보자. 이런 분위기가 강하다. 예, 복수의 관계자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클럽하우스 분위기 나쁘지 않다. 또 외국인 투수, 외국인 타자가 후반기 합류하는 이 지점, 이게 바로 이제 분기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돌아올 자원들은 있습니다. 뭐 일단 안권수 선수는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팔꿈치 뼈조각 제거 수술이 잘 됐습니다. 재활이 좀 빠른데 회복이 빨라서 8월 중 합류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르면 뭐 8월 중순 가능한데 늦어도 8월 하순에는 가능합니다. 수비 공격이 보탬 될 거고, 고승민 선수 8월에 돌아오고 손가락 인대 그죠? 또 국해성 선수 햄스트링 일단 다 나왔다 그럽니다. 정훈 선수, 국해성 선수는 후반기 시작을 하면 2군에서 경기하면서 조율하고 괜찮으면 1군 올라올 겁니다. 새 외국인 타자 구드럼 선수의 포지션에 대해서는 뭐 많은 분들이 좀 물어봤습니다. 일단 뭐 내야도 가능하고 외야도 가능한데 일단 내야입니다. 메인이 내야인데 3루 좀 볼 거고, 또 일주일에 한 번은 노진혁 선수 쉴 때 유격수 좀 볼 거고, 또 2루도 보고 1루도 볼 수 있고, 외야도 가능하지만 외야보다는 내야. 롯데는 타자들 다 조금 부진하죠. 홈런 수가 굉장히 적습니다. 근데 이 한동희 선수의 부진이 타선 구성에 좀 아쉬움이 많이 컸습니다.
스윙폼 교정 여파가 오래, 그러니까 조금 더 발사 각도를 높여서 홈런 수를 좀 많이 좀 올리자 이런 의도에서 스윙폼을 교정을 했는데 이것이 좀 독이 됐다 이런 의견이 좀 많죠. 원래 스윙폼으로 좀 돌아갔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조금 up down이 있고 후반기에 좀 몰아치는 순간을 팀에서는 기대를 합니다. 한번 감이 오면 또 막 몰아치거든요. 한동희 선수가 그 부분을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LG, NC 트레이드 얘기입니다. 18일 LG 트윈스, NC 다이노스 트레이드 단행. LG는 경기 후반에 쓸 대주자요원, NC는 불펜진 depth를 강화를 했습니다. 우완 투수 최지선 선수는 LG에서 NC로 갔습니다. 또 NC의 외야수 최승민 선수는 LG로 가서 이렇게 좀 바꿨습니다. 신민재 선수, LG의 신민재 선수가 대주자 요원이었는데 지금 1위팀 LG의 주전 2루수입니다. 잘 치고 잘 달리고 수비도 좋고 대주자 요원이 지금 LG가 없어요. 그래서 지난달부터 염경엽 감독이 대주자 요원 필요하다고 계속 이야기를 했습니다. 최근에 염경엽 감독이 최승민 선수를 딱 집어서 LG 차명석 단장에게 트레이드를 요청했습니다. 그러면서 뭐 우리 경쟁력 있는 불펜 요원인 최지선 카드도다. 그래서 최지선 카드를 내세워서 필요 전력을 수급을 할 수 있었고, 차명석 단장이 염감독 요청을 받고 임선남 단장에게 연락을 취해서 트레이드가 성사가 됐습니다. 최지선 선수가 2015년에 두산에 입단을 했습니다. 1라운드 8순위로 입단을 해서 2021년에 양석환 남호 선수하고 2대2 트레이드 때 함덕주 선수하고 함께 LG로 옮깁니다. 능력이 있고 구위 나쁘지 않지만은 지금 LG는 뛸 자리가 없습니다. LG 불펜이 리그 극강이다. NC 임선남 단장, 뭐 최지선 뭐 직구 구위 좋고 다양한 구종을 구사하는 투수로 투수 depth진을 강화해서 특히 불펜 운용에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 최승민 선수는 2015년에 NC에 입단합니다. 2019년에 1군에서 통산 뭐 그때 116경기에 출전을 해서 2019년부터 타율 2할 9푼 7리를 기록을 했습니다. 뭐 올 시즌에도 퓨처스리그에서 24경기에서 2할 3푼 9리인데 타율이 좀 낮습니다만 도루가 7개 있고 발 빠르고 주루 센스 좋고, 그래서 LG는 최승민 선수가 빠른 주력으로 대주자로서 작전 수행 능력이 뛰어날 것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 경기 후반 팀에 많은 도움 줄 것으로 기대. NC는 지금 선발진 그리고 또 불펜진도 과부하가 걸립니다. 선발진은 부상 부진이 좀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빠른 공을 던지는 이 최지선 선수, 그리고 또 위력적인 서클 체인지업도 있으니까, 그리고 반면에 NC 같은 경우는 좀 외야가 꽉 찬 상태니까 최승민 선수가 뛸 자리가 없었고, 뭐 양쪽 구단의 이런 필요한 부분들이 딱 맞아떨어졌다 봐야 될 것 같죠. 트레이드 향후 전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20일부터 10개 구단 단장단 워크숍이 있습니다. 이달 말이 트레이드 마감인데 단장단 논의, 뭐 자연스럽게 단장들이 이제 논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제가 이제 복수의 단장님들과 연락을 좀 취했습니다. 아마도 워크숍을 하면 자연스럽게 트레이드 이야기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을 거다. 뭐 아주 본격적으로 얘기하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도 하시던데 순위 싸움을 하는 팀들 사이에서는 아무래도 뭐 주전급은 좀 어렵겠죠. 주전급이 아니라면 얼마든지 논의가 좀 가능하다고 그러고, 지금 순위가 좀 너무 다닥다닥 붙어서 중위권이 그죠? 각 팀마다 좀 트레이드 논의가 쉽지 않은 부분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이게 LG하고 NC처럼 필요하면 딱딱 바로, SSG도 외야 그리고 포수 포지션 등 필요 포지션에 대해서는 뭐 열린 마음으로 트레이드에 논의에 임하겠다. 논의를 한번 해보겠다. 롯데 역시 논의 마다할 필요 없다. LG는 원하는 국내 선발 투수는 줄 팀이 없어서 크게 기대는 안 하지만 뭐 그래도 트레이드 이렇게 논의는 할 수도 있고, 켈리 선수 얘기가 뭐 좀 있었는데 시즌 끝까지 간다 재차 확인을 했습니다. 8월 15일에 외국인 투수 교체 마감인데 뭐 하여튼 켈리 선수는 이제 시즌 끝까지 갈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LG를 상당히 좀 많은 팀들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리그 최고의 depth 팀이다. 선수가 많다. 유망주 특히. 그래서 지금 LG의 트레이드 요청이 많습니다. 예, 트레이드 마감 시간이 가까울수록 트레이드 이야기가 많습니다. LG를 두고. 근데 정작 LG가 원하는 카드, 뭐 선발, 뭐 주전급 선발인데, 국내 선발인데 뭐 많지 않겠죠, 당연히 뭐. 그래서 LG가 원하는 카드를 제시하는 팀은 지금 뭐 없다 거의. 그래서 LG는 투수 자원도 많고 야수 자원도 가장 많다 평가. 유망주들이 많아서 많은 팀들이 LG하고 막 이야기 좀 해보려고 그렇게 노력들을 많이 하고, 지금 20일부터 이제 워크숍이니까 이야기들이 많이 오갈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자 알림 설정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